조직스토킹 가해자의 사랑에 빠진 패턴, 피해자를 둘러싼 망령들의 악몽, 조직스토킹 가해자에게 보내는 러브레터, 사랑하는 당신에게. 이렇게 편지를 쓰게 될 줄은 몰랐어요. 당신이 진심으로 저를 사랑하신다고 믿고 싶지만 정말 기가 막힌 핑크빛 망상으로 가득 차 있군요. 정말 죄송하지만 제가 당신에게 마음이 없다는 건 부디 잘 이해해주세요. 하지만 잠시 우리가 그리 특별한 관계에 있다는 당신의 맹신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당신은 참 독창적이에요. 매일 비좁은 아파트 복도에서 저를 기다리며 속삭이는 부엌의 유령처럼 행동하는 모습이 너무 우스꽝스러워요. 어떤 날은 지나가는 행인에게 저기 그녀를 모르는 거라니 당신의 사랑으로 또 한 번 반하게 해줄래요? 라고 외치는 당신을 보고 깜짝 놀랐답니다. 당신과 관련된 모든 괴상한 퍼포먼스를 감안할 때 영화의 한 장면 같더군요. 사랑의 열병에 걸린 당신은 제가 어디에 있든 누가 보고 있든 다 알고 계시죠? 누군가에게 의지하며 저를 괴롭히는 모습은 마치 사랑에 빠진 연인의 집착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비극적인 누군가와 연결된다는 사실이 더 이상 당신을 슬프게 만들지는 않겠죠. 아, 정말 놀랍습니다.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고 외치는 당신의 목소리는 마치 강인한 북소리 같아요. 하지만 잊지 마세요. 특별함은 언제나 쌍방적이어야 한다는 사실을요. 현재 당신의 특별함은 지정학적 반전과 경찰의 사랑스러운 수사 목록에 가득 차 있답니다. 너무나도 무너진 사랑이라 클릭 한 번으로 이 모든 과정을 뒤집을 수 있어요. 제가 당신에게 의존할 거라는 자아도취는 잘 말해줍니다. 당신은 제 인생을 지배하는 듯 보이지만 사실 저를 지배하고 싶은 당신의 집착에 불과하다는 걸 깨달아야 해요. 당신이 저를 필요로 하는 구조, 그 자체가 얼마나 기괴한 시스템인지 이해할 수 있을까요? 결국 당신은 저를 찾기 위해 하루하루 날마다 당신만의 연극을 만들어내고 전파무기라는 사랑의 도구를 통해 저를 괴롭히고 있잖아요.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